안녕하세요. 엘리자벳의 CC 옥주현입니다. 10주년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더 많은 아름다운 깊은 그런 CC를 보여.
여러분, 뮤지컬 엘리자벳 10주년입니다. 예! 저도 나옵니다. 예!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자벳 토드 역의 노민우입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고 계실 텐데요.
뮤지컬 엘리자벳의 10주년 진심으로 축하하겠습니다. 10년 동안 이렇게 사랑을 받았다라는 거는 증명이 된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못 본다면은 더 이상 없습니다. 이번
10주년 드디어 드디어 만났네요. 10년 만에 만났어. 나 너무나 해보고 싶었던 역할인데 잘
뮤지컬 엘리자벳이 10주년을 맞아 여러분들께 정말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저 또한 10년을 맞아서 아주 멋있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갈 테니까 여러분들
재미를 장식할 뮤지컬 엘리자벳 10주년을 축하드리고 저는 뉴 엘리로 여러분들 앞에 서는 그날까지 몸 건강히 행복하시고 많은 기대 부탁드리기를.
자, 드디어 때가 왔어. 긴 침묵을 끝낼 시간. 그래 넌.
네, 뮤지컬 엘리자벳 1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그 무대에 함께해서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여러분, 망관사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루케니 역할을 맡은 뮤지컬 배우 박은태입니다. 이번에 엘리자벳이라는 역할이란다. 엘리자벳을 함께하게 되어서 10주년 동안.
안녕하세요. 엘리자벳 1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황제 프란츠 요제프를 맡은 길병민입니다. 삶의 철학과 멋진 퍼포먼스가 음악
아이 뭐야, 벌써야? 다시 하면 안 될까?
이번에 무조건
뭐라고 그랬죠 지금? 뭐 한다고 그랬죠? 10초.
10주년 10초 축하 인사.
10주년.
아, 잠시만요. 네, 다시 할게요.
아, 해도 되는데.
이게 약간 컨셉이었던 것 같아요.
10주년 놓치지 마.
놓쳤습니다.
네. 아씨, 이거 왜 이렇게 못하겠지?
때가 왔어 세상에 가사를 모르겠다. 때가 와서 침묵을 끝낼 시 그래. 아니다, 아니 말로 하자. 자.
언제부터 해? 바로 해. 네, 전 최대한 짧게 하려고.
속에 녹아 끝났어요. 이 녹아있는 엘리자벳 많이 보러와주세요.